주차별 놀이 방법을 살펴볼까요? 부엉이 북클럽은 주차별로 공감놀이, 창작놀이, 생각놀이, 특별융합놀이로 진행됩니다. 그중 생각놀이를 살펴보겠습니다. 생각놀이는 그림책을 읽고 그림책 속 이야기를 통한 다양한 질문놀이를 통해 문제 해결 능력과 사고력 발달을 도울 수 있는 놀이입니다. 모두 내 거야는 자기밖에 모르는 사자 라이오넬의 이야기입니다. 욕심 많은 라이오넬의 행동 때문에 화가 난 친구들을 어떻게 풀어줄 수 있을까요? 이 책은 친구들을 배려하고 함께하는 마음을 길러줍니다.